어, 어떻게 뭐 방송반 뭐 이렇게 뭐 아이돌 지망생이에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오래 씩씩하고 이렇게 자기소개를 잘하나요?
네.
어, 그래요. 자신의 장점이 있다면 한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준비 시작.
저의 장점은 어, 앞, 어, 옆돌기를 잘하고요. 그리고 발표 좋아하고 발표 잘하고 어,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박수! 이야, 남자친구 있어요?
네.
어, 남자친구 이름?
안 말해줄 거예요.
아, 야, 밀당까지 그래요. 그럼 남자친구를 만난 지 얼만큼 됐어요? 그것도 비밀? 아빠가 좋아요? 남자친구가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아빠 <laughs> 그래, 알겠어요. 자, 그럼 앞쪽 보고 나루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해도 돼요. 옆에 좀 백댄스 세워줄까요? 혼자 하는 게 편해요. 알겠습니다. 나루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틀어주시면 돼요. 자, 준비. 박수! 아! 가자! 하! 박수! 허이! 박수 안 치시는 분 나루, 앞에 불러서 나루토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신나게! 하! 자, 계속 계속 틀어줄게요, 틀어줄게요, 계속 틀어줄게요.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이제 앞돌기 갑니다. 그냥, 그냥. 그렇지! 으아! 태권도 시범단도 한번 보여줘. 안 돼, 알겠어. 으아! 박수! 아, 그래요. 뭐 중국 소림사에서 연마고 이런 거 아니죠?
네.
운동 따로 하는 거 있어요?
네.
어떤 거 하세요?
수영이요.
와, 수영 자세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수영, 자유형, 자유형 자세, 자유형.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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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형, 평형. 음파네. 아, 공부하겠어요. 이게 미안해요. 앞쪽 보시고 또 해주시고. 아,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이거 맞춰서 수영 자세 준비 시작. 나루토 맞춰서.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하. 그렇지. 평형 잘하고. 다음 배영. 그렇지. 하. 마지막으로 옆돌기. 아, 한 번 더. 으아, 박수. 이야, 얘도 전문가 아니죠? 행사 다니는 친구 아니죠? 아, 오늘 이렇게 행사에 프로의 향기가 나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죠? 자, 끝으로 우리 뭐 부모님이나 친구나 뭐 남자친구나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카메라 보고 하세요. 저기 다 찍고 계시네요, 어머니가.
우리 가족 앞으로도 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우리 친구는 행복이 뭐라고 생각해요?
어, 행복은 어, 가족과 친구들과 재밌게 무슨, 무엇을 즐기면서 노, 노는 것이 행복이란입니다.
지금 즐거워요?
네!
지금 바로 이곳이 바로 행복한 곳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박수 보내주시고 인사하고 들어갈게요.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아, 박수!